네, 수원에서 살아보니까 그동안 왜 이렇게 집값도 비싸고 공기도 안 좋고 물가도 비싼 서울에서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좀 여유로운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스페이스도 좀 넓은 것 같고 길도 좀 넓고 그리고 집도 좋은데 집값이 싸고 그리고 제가 거의 뭐 하루에 한 번씩 서울을 다니는데요. 그 서울 왔다 갔다 하기도 굉장히 편해요. 길도 많이 나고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 서울 시내에서 뭐 저 먼 데서 출퇴근하는 것보다 훨씬 다니는 시간도 짧고 그래서 이런 뭐 출퇴근하거나 뭐 이런 데 전혀 문제도 없고 또 주변에 그 수원이 굉장히 좀 이제 오래된 도시잖아요. 오래된 도시고 또 오래 사신 분들도 참 많고 그래서 이렇게 막 그러니까 현대 도시보다는 좀 어떤 안정된 그런 편안한 느낌을 주는 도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수원에 살아보니까 좋더라고요. 맛있는 데도 많고 물가도 싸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원 살아보니까 참 좋은데 근데 왜 이렇게 발전이 더딜까 하는 그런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가까운 분당, 판교 이런 데는 뭐 최근에 개발됐는데도 거기 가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발전을 많이 하고 있는데 수원은 특히 뭐 권선 지역은 보면은 개발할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잘 안 알려진다는 좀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있던 여러 그 농진청이라든지 기업도 수원을 빠져나가는 이런 것들이 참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수원시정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염태영 시장이 잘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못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잘하는 부분은 최근에 이제 수인선 지하화 문제로 그 지역 주민들이 뭐 1년 넘게, 아니 1년도 더 적극적으로 활동한 거는 뭐 1년도 훨씬 넘었고 그 전부터 이제 진짜 그 권선 지역을 가로지르는 철도를 지하화를 해야 된다 이런 민원이 계속 이제 올라왔었는데 그걸 작년에 수원시장님이 이렇게 듣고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같이 그 주민들하고 고민해가면서 찾아보는 그런 거는 참 잘하시는 것 같고요.
네, 반면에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수원의 장기적인 발전, 수원의 장기적인 먹거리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수원시장 혼자서 되게 하기 힘들거든요. 경기도와 또 국가하고 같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뭐 임기 첫 번째라서 그러신지 몰라도 그런 부분에서 좀 더 활발하게 좀 수원시장으로서의 수원 미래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고민해 나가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법, 그러니까 경기 고법을 이제 수원에 유치하는 거, 이거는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뭐, 그러니까 서울 고법에서 다루는 그 항소심 사건 중에 그러니까 수원에서 간 게 한 20%, 19%는 20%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런 부분이 이제 그 경기 고법이 만들어지면 그런 부분들이 그 서울 고법에서의 어떤 그 일 부담도 줄어들 뿐더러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인 그 뭐라 그럴까, 고법에 가서 이제 왔다 갔다 한다든지 그런 기간도 줄고 그러기 때문에 이 지역 서울하고 <laughs> 경기도 1200만 명, 서울 1000만 명이 있는데 하나가 있다는 거는 좀 너무 말이 안 되고 경기 고법 그 유치가 너무 늦었다 지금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 고법 유치가 그냥 뭐 되는 게 아니라 예산과 법이 동시에 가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 문제는 지금 이제 새누리당의 원유철 의원님이 법안을 발의해 놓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법사위 법안심사 소위까지 올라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당에서 추진을 하시니까 잘 될 걸로 믿고요. 근데 예산이 수반되는 법이기 때문에 이 예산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정부와 긴밀한 협조가 있어야 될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필요하다고는 알지만 예산의 우선순위에서 좀 밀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 새누리당 의원님들하고 또 여당이니까 이번에 정부하고 잘 협의가 돼서 이번 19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원외지만 열심히 힘을 합치겠습니다.
법안 대표 발의하고 노력을 많이 하신 거는 인정을 합니다. 근데 그 법 통과가 다 아시다시피 국회는 여당의 협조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저는 원외였지만은 그 국회에서 군공항 이전법이라든지 보상 관련해서 그 세미나도 하고 그때 뭐 남경필 의원님도 같이 오셨고 같이 하면서 그때 국방위원장이신 유승민 의원님도 참석을 하셔서 얘기를 들으시고 국방위원장이 되게 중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은 당이고 그래서 부탁을 드리려고 이제 모시고 그랬는데 유승민 의원님도 그 군공항 이전법을 대표 발의를 해놓으셨었 상황이고 그 지역구에도 이제 공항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군공항이 있고 그래서 제가 우리 수원 네, 그 군공항이 있으니까 이 법 잘 부탁드린다 했더니 누가 뭐라 안 그래도 내가 더 열심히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누구 공이 더 많다 적다보다 같이 잘해서 통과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아시다시피 18대에도 통과가 안 됐었고 그래서 이번에 잘 합심해서 통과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서 뭐 법안 발의했던 분으로서 내가 열심히 했다 이런 얘기는 하실 수 있다고 보고, 근데 국민들께서 또 이제 수원 시민들께서 알아주셨으면 하는 거는 여당이 진짜 많이 협조를 해서 이게 법안이 이제 일찍 통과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고요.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일단 오폐수 유입도 막아야 되고요. 그러다 보면 그 정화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시설을 많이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수량을 또 늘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의 뭐 어떤 오폐수가 유입이 돼도 자연정화가 되도록 이 생태계를 복원해 줘야 되는데요. 그 두 가지가 다 돼야 됩니다. 근데 보면 황구지천은 지금 수량도 굉장히 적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계속 위에서 공사가 있으니까 토사가 유입되고 또 좀 치워도 또 이게 퇴적되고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대대적으로 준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게 뭐 여기 권선에만 흐르는 강이 아니잖아요. <laughs> 강이란다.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그 다른 지역하고 같이 이 종합대책을 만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넓다가 좁아지거나 병목 현상이 일어난다면 그 부분을 넓혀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같이 협조해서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는 좀 최근에 뭐 수원천은 보셨잖아요. 그죠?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그러니까 대대적인 어떤 공사를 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조금 조금 문제를 그때그때 해결하는 식의 그런 이제 대책은 안 되고요. 그러니까는 대대적으로 이렇게 확 장기 계획을 세워서 하천을 복원하는 그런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예산이 따르기 <laughs> 때문에 다른 지역하고 같이 협조해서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필요하면 그러니까는 인접한 지역구의 국회의원들 또 지자체장들하고 같이 논의를 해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치 혁신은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예, 서로 공약 걸었던 게 많고 그걸 이제 정치 혁신에 관해서 법도 고쳐야 될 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같이 마주 앉아서 이제 토론을 시작해야 될 거고요. 그렇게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양당이 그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은 선출직은 결국은 표로 심판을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국민들께서 잘 보고 계셨다가 진짜 표로 공정하게 심판을 해주시면 정치 개혁은 하지 말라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역에서 이제 정치를 한다 하면 그냥 지역에서 그냥 생활하는 사람하고는 틀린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기초의원도 있고 기초단체장도 있고 광역의원도 있고 또 국회의원 이렇게 다 이제 맡은 분야들이 좀 어떻게 좀 정해져 있다고 할까요? 그런 일들을 해가면서 서로 또 유기적으로 연관이 돼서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국회의원이 할 일은 그러니까 지역의 이런 민심을 대변하는 거거든요. 지역의 정치를 대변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역의 살림도 살아야 되지만 지역의 살림 지자체 단체장 또 기초의원들도 열심히 해주시고 거기 같이 물론 이제 하고 이제 큰 국가적인 일을 해결하는 그런 것도 당연히 해야 되고, 그러니까 지역의 지역민들의 정치를 대변하는 그런 역할. 그러니까는 이제 저희가 정당 정치이면 저는 이제 새누리당에 입당한 이유가 새누리당의 정강 정책이 그러니까 당헌 당규 이런 거를 제가 동의를 하기 때문에 하고 저는 새누리당의 뭐 정치인으로서 제가 무슨 말을 할지를 이제 지역 주민들이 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저를 뭐 선출해 주시면 이제 중앙에서 그런 정치적인 대변을 하는 그런 거를 이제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게 이제 원래의 그 의무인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잘못하거나 또 뽑아줬을 때는 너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근데 뽑아주고 나니까 다르게 하네. 그럴 때는 그 다음에 이제 <laughs> 표로 반드시 심판을 해주시는 그런 게 이제 계속 되다 보면은 정치 혁신 정말 잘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제도를 고쳐야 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기초의원, 기초단체장, 공천, 당공천 없앤다 하는 거를 이제 저희가 그 공약으로 내걸었었는데요. 그게 그냥 지금 제도에서 당공천이 없어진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 제도 뭐 선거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지금 기초의원, 기초단체장 그 시스템이 아니고 다른 시스템으로 고쳐가면서 이제 당공천을 없애야 되는 거고요. 그런 문제들을 이제 그 정치개혁법은 여야가 동의를 안 하면 이게 법이 고쳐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새누리당과 민주당이 그런 거를 같이 공약을 했으니까 잘 법을 고치는데 합심해서 좀 개혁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양당의 공약은 그 법을 고친다는 거였거든요.
그렇죠.
법을 <laughs> 같이 고쳐야 되는데 이제 지금 법이 안 고쳐졌는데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공약은 했는데 법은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 고쳤고, 근데 이제 저희 당 입장은 이번 재보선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무공천 공약을 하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걸 보여줌으로 해서 민주당이 이제 법 개정이란다 이런데 굉장히 동참을 할 거다. 이런 이제 좀 의미가 있고요. 이제 국민들이 이번에 판단을 해 주시겠죠. 저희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투표 주민 이제 그 국민들이 투표용지를 받으면 1번이 공란일 거예요. 1번이 공란이고 2번, 3번 나고 이제 저 밑에 무소속으로 쫙 가는데 1번 찍으러 갔는데 어딜 찍어야 되지? 이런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 게 어떤 결과로 나타날까? 저희도 상당히 염려스럽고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치 개혁의 그 신호탄이 될 수 있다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저는 수원 발전, 특히 이제 권선구 발전을 위해서 그 일자리 문제에 많이 신경 쓰고 싶습니다. 사실은 좋은 일자리가 <laughs> 많이 빠져나갔어요. 삼성도 어디로 가고 <laughs> 농진청도 어디로 가고, 그만큼 더 좋은 일자리, 그것보다 더 좋은 일자리를 많이 좀 이 권선 지역에 만들어내는 일을 좀 하고 싶고요. 그런 거를 하려면은 경기도와 또 이제 국가와 많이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신경 써서 열심히 중앙에서도 또 활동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거 개발하는데 그 지역 주민들의 찬성과 반대가 늘 있게 마련인데, 예를 들면 지금 이제 권선 도매시장 거기 재건축 쪽으로 이제 좀 방향을 잡아서 나가는데 거기도 또 반대하시는 분도 있고 찬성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듣고 정말 반대하시는 분들이 왜 반대를 하는지, 그걸 어떻게 풀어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같이 찾아나가는 그런 이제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역민들 의견 열심히 듣고 또 크게 큰 일을 해야 될 거는 제가 정부와 또 국회와 같이 협조를 해서 많이 의견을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